안녕하세요. 자, 어떤 인생으로 살 것인가 이어서 학습기, 경제, 가주기, 임서기 세 가지 3단계에 걸쳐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러분들하고 하고 싶은 이야기가 이런 게 있습니다. 건강과 행복. 요거 건강과 행복에 대해서 한번 그 생각을 말씀드려 보고자 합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laughs> 새해가 되면은 인사를 이렇게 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런 그 덕담을 주고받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건강과 행복은 무척 우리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게 덕담을 주고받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건강과 행복 중요하죠. 건강과 행복 중에 뭐가 중요할까요? 물론 두 개를 비교하는 것은 사실 무리가 있을 수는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하지, 행복하고 건강하세요 이렇게 그 인사를 하는 것을 별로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먼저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면 건강이 먼저 중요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 건강한 바탕 위에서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바람이 거기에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죠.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물론 행복도 소중하고 건강도 소중한데 하지만 우선적으로 우리가 고려해야 할 것은 건강이라고 생각이 돼요. 건강. 그렇습니다. 건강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죠. 뭐냐면은 이런 이야기가 있죠. 뭐냐면 돈을 잃으면은 작게 잃은 거고, 명예 잃으면 크게 잃은 거고, 건강을 잃으면은 모든 것을 잃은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건강이 아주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건강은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50 넘어서부터는 건강에 대해서 부쩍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공부도 했고, 그리고 건강에 대해서 지금 올해로 9년째고 내년이 10년째인데, 건강서적도 있고 건강 실험도 해보고 그러면서 건강도 회복이 됐고 건강해지는 것을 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관심을 가지고 공부도 하고 건강 실험도 하고 하다 보면은 건강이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런 관심이 없고 그냥 건강은 소중하다 말로만 계속 해본들 행동하지 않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아무런 결과도 없습니다. 행동이 있어야만이 거기에 뒤따르는 어떤 결과, 건강 결과가 있는 거지, 행동하지 않는 거는 아무것도 있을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하여튼 어쨌든 그 건강 실험을 꾸준히 해왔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2019년 5월 달에 우연히 그 근육풀기 그 개념을 발견하게 됐고, 그래서 근육풀기를 여기저기 제 몸에 건강 문제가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12가지 부분에 대해서 직접 그 건강 실험을 해본 결과 건강 문제들이 모조리 다 해결됐습니다. 지금 마지막 세 군데의 손바닥 각질하고 손톱 윗살 벌어짐하고 이마 미간 주름 제거, 이게 지금 마지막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이게 다른 부분은 그냥 혈관 근육만 풀어주면은 문제가 해결되는데, 여기 손바닥하고 이 손톱 윗살하고 이 미간 그 주름 이쪽에는 보니까 단백질이 형성되는 그런 어떤 과정이 수반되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단백질이 우리가 어느 순 빠르게 재생이 안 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상당한 인내를 가지고 건강 실험을 해야만이 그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그러면서 그 부위가 그 건강 문제가 있던 부분들이 원상 복구가 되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 다른 부분들은 그냥 그 혈관 근육만 풀어주면은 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건강 문제들이 해결됐던 것 같고, 이게 그 단백질이 재생돼야 되는 부위에 있어서는 좀 상당히 시간이 지연되는 부분은 안타깝긴 하지만 어떻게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제가 단백질을 빠른 시간 내에 만들어서 어떻게 그거를 붙인다든지 그런 방법이 있을 수가 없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내 몸에서 만들어져서 회복될 때까지는 기다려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 부분은 마음은 뭐 바쁘고 앞서갈 수 있지언정 내 몸에서 이 몸의 안에서 만들어진 단백질이 합성되고 그 복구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은 기다림 정답인 것 같아요. 기다림. 그렇습니다. 기다려야 돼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건강 문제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 건강해야 되는데, 건강이라는 게 이제 보면은 저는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나는 몸 건강, 두 번째는 정신 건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몸과, 그러니까 우리말로는 몸과 마음이죠. 몸과 마음이고 한자로 쓰면은 신체와 정신이죠. 그러니까 몸이 신체고 마음이 정신으로 이렇게 한자로 이렇게 쓸 수 있겠는데, 어쨌든 우리가 건강하면은 신체적인 몸의 건강과 마음의 건강, 정신적인 건강 두 가지를 동시에 고려를 해야죠. 두 개가 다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요거에다가 만약 개인적으로 동떨어져 있을 때는 개인적으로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까지만 이야기하면은 건강한 건데, 만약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사는 사회 속에서의 또 이 이야기 될 때는 사회적 건강이라는 또 새로운 용어가 등장합니다. WHO 세계 보건기구에서 정의를 하기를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과 사회적 건강이 온전한 사람이 건강한 사람이다. 이러한 식으로 그 정의를 내린 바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사회 속에서는 사회적 건강도 중요하다고 그래요. 사회적 건강을 이야기할 때는 이제 뭐 동영상 이런 데 많이 보면은 인간관계, 사람과 사람 사이 인간관계가 다양한데 그 인간관계를 어떻게 잘 풀어가고 거기에서 원만하게 살아가느냐가 사회적 건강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 같아요. 그거는 저는 이제 그 쭉 이야기하지만은 일단은 개인적으로, 한 개인으로서의 몸의 건강과 마음 건강, 신체적 건강과 정신적 건강, 그 부분을 살펴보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신체적 건강 측면에서는 제가 이제 그 전에 그 말씀드렸다시피 화학으로 바라본 건강생에서 7가지 조건을 생각을 해봤었죠. 7가지 조건: 물, 공기, 빛, 온도, 음식물, 그 혈액순환, 신경, 이렇게 해서 7가지 조건, 건강 조건들이 다 만족되었을 때 우리는 굉장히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생각을 해봤고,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우연히 2019년 5월 달에 근육풀기 개념을 발견하게 됐어요. 그래서 근육풀기를 여기저기 제 몸에 묻는 건강 문제에 직접 적용해서 건강 실험한 결과 12가지 건강 문제들이 모두 다 해결돼서 지금은 이제 거의 다 해결되는 단계에 와 있기 때문에 건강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근육풀기 개념이는 상당히 놀라운 것이다. 그래서 저도 이제 저 개인의 건강도 많이 좋아졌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내 건강이 그래서 그냥 끝낼 거냐, 그리고 이러한 내용을 가져다가 널리 알려서 많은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것을 하는 게 좋을까 뭐 생각을 해봤는데 그렇습니다. 개인적으로 알고 있는 것을 그냥 묻고 넘어가기에는 좀 안타까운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거를 좀 널리 공유를 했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제가 뭐냐면 2022년 1월 14일부터 유튜브 동영상을 해가지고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후로는 또 제 나름대로 이거를 어떻게 많은 사람들이 알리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제 그거는 지금 뭐 여러 가지 방법을 고려 중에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차곡차곡 실천해 나가는 방향으로 할 거고요. 그러니까 물론 시간이 걸리긴 하겠지만 뭐 방법이 없죠. 그거를 나는 알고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알리는 방법은 그렇게 간단한 것 같지는 않아요. 유튜브를 제가 이렇게 방송을 해가 이걸 촬영을 해서 올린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보시는 분이 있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제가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은 동영상을 올려놓는 데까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만 저는 할 수 있는 거지 그 너머는 제가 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삶은 어떤 삶을 살 거냐 할 때, 삶을 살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까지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하자. 거기까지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하늘에 맡기는 거, 운명에 이제 맡기는 겁니다. 그건 저 영역이 아니에요. 이제 그 너머는 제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볼 겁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신체적 건강은 이제 그래서 제가 화학으로 바라본 건강세상, 그 다음에 근육풀기, 나름의 이제 건강법이라고 했는데, 근육풀기를 하면은 상당히 건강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신체적 건강은 그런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좀 건강이 좋아질 것 같고, 다른 이제 정신적 마음, 정신적 건강의 측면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정신적 건강은 이게 한 개인이 홀로 있을 때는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냥 내 몸의 신체에 있는 각 기관을 자율신경이나 뭐 말초신경 이런 것들이 컨트롤하는 것은 그냥 뭐 자연적으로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이루어지는데 문제는 이 정신적 건강에서 이제 문제가 되는 부분은 사회 속에서 생활할 때 뭐냐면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 있어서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거기에서 이렇게 힘든 과정에 이제 막 그 머리도 아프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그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은 좋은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느냐. 그거는 제가 이제 뭐 이렇게 보니까 고전이라든지 인문학이라든지 심리학 같은 그 부분을 이렇게 공부를 나름대로 유튜브 동영상을 보던 고전 책을 보던 책을 통해서 보던 해가지고 각 개인들이 나름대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 같아요. 그렇습니다. 우리 이제 스님들께서는 굉장히 연구를 평생을 걸쳐서 깊게 연구를 하시죠. 그러니까 아마 저는 굉장히 정신세계가 그 레벨이 굉장히 높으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렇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제 이렇게 동영상을 보면은 이 이제 큰 스님들의 말씀을 들어보면은 확실히 내공이 느껴집니다. 우리 법륜 스님도 이렇게 내공이 느껴져요. 굉장히 뭐냐면 깊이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정신 지도자들 되시는 분들 보면 이제 연세 드신 분들이 이걸 좀 들으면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거기에 많은 경험과 노력의 산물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느낄 수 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쉼없이 배워야 돼요. 저도 그래서 요즘 많이 배웠습니다. 배우고 앞으로도 더 배울 거고요. 그래서 모르는 것은 문제가 아니고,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모르는 것은 뭐 타고날 때부터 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모르는 건 당연한 거고, 그렇지만은 모른다고 그래서 손 놓고 있을 수는 없고, 지속적으로 노력을 통해서 계속 깨우쳐고 배우고 이렇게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나날이 뭐냐면은 발전이 있지 않을까. 발전이 있다 보면은 정신적으로도 건강하게 살고, 그 다음에 사회적 건강도 이렇게 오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건강한 삶을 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 생각입니다. 뭐 어쨌든 그렇고, 자, 이제 건강 측면에서는 그렇고 행복을 한번 살펴봅시다. 우리가 이제 건강, 뭐냐면은 건강하면은 행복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건강하지 않고 아프면은 물론 행복해질 수는 있는데, 그렇지만은 그쪽이 건강하지 못하고 아프면은 행복하기가 조금은 어려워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먼저 건강을 챙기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건강을 챙기고 그 바탕 위에서 뭐냐면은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삶을 지향하는 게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습니다. 행복은 그래서 그런데 이제 뭐냐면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어떤 뭐냐면은 장애가 있고 그럴 수도 있죠. 뭐냐면은 교통사고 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는 어쨌든 남하고 비교할 게 아니라 내가 처한 위치에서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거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이렇게 계속 행복을 추구해 나간다면은 얼마든지 모든 사람은 행복한 삶을 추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습니다. 물론 뭐 건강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들에도 행복을 추구할 수 있고, 뭐 손이 장애가 있건 발이 장애가 있건 어떤 장애가 있다고 하더라도 정신적으로 자기가 건강을 얼마든지 추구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가장 무서운 것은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 같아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신체적 건강도 물론 중요하지만 정신적 건강도 무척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의 마음 관리, 정신 관리, 이거 소홀히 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마음이 편해야 행복해질 수 있거든요. 마음이 편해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그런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는 뭐 어려서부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어려서부터 이제 63년도에 태어났기 때문에 굉장히 그 당시 우리 후진국이었어요, 우리나라가. 그래서 생활 여건이 굉장히 열악했어요. 뭐냐면 검정 고무신도 신고 옷도 뭐 별로 좋은 것도 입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지금 현대 와가지고 지금 와서 보면은 신발도 굉장히 좋고 옷도 좋아졌어요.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그것을 신발을 랜드로버를 신을 때나 운동화를 신을 때 보면은 옛날에 검정 고무신하고 이렇게 비교가 되기 때문에 무척 좋고 행복한 그 감정이 밀려옵니다. 그래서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해요. 먹는 것도 그렇고 옷 입는 것도, 옷도 옛날에 비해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옛날에 비교를 하기 때문에 저는 상대적으로 굉장히 행복하다고 생각을 해요. 비교를 그러니까 뭐냐면 과거에 나 어린 시절하고 비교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신발, 옷, 음식, 뭐 할 것 없이 다 행복한 것 같아요.
저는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현대, 이게 저같이 이제 어려운 환경에서부터 이렇게 쭉 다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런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갖다가 이게 비교해서 이렇게 이제 그 행복함을 느끼는 반면에 그 최근에 우리 이제 젊은 사람들, 저 청소년들 이쪽에는 그런 경험이 없어요. 그러니까 검정 고무신을 신었다든지 뭐 옷이 뭐 안 좋은, 뭐 이렇게 좀 형편없는 음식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좋은 상태에서 이렇게 자랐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하고 지금하고 비교하니까 별로 차이가 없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뭔가 좀 자꾸 이제 그거를 그 자기 자신이 비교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하고 비교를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제 비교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뭐냐면은 불행감을 느끼고 뭐 이런 좀 그런 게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걸 좀 뛰어넘어야 될 것 같아요. 우리는 행복해지려고 하면은 너무 그 어디에 기준을 가지고 있느냐. 그러니까 뭐냐면 제가 이거 어느 그 봤지만은 이렇게 분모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분수가 있으면은 분자가 있고 분모가 있는데 분자가 이렇게 좋아지면은 분모는 동일한데 분자가 좋아지면 행복해질 수가 있고 분자는 별로 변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저 같은 경우는 분자가 많이 변했죠. 어린 시절하고 지금은 굉장한 좋아졌단 말이에요. 굉장히 좋아졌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행복하다 느낄 수가 있어요. 근데 최근에 젊은 사람이나 청소년들은 뭐냐면은 자기 어린 시절이나 지금이나 차이가 별로 없어요. 분자 부분이 별로 차이가 없습니다. 없다 보니까 행복감을 잘 못 느낄 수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이럴 때 행복을 느끼는 방법은 뭐가 있냐면은 분모를 좀 줄이는 겁니다. 분모를 줄이면은 분자는 또 비슷하고 동일하더라도 분모를 줄이게 되면은 이 값이 커지면서 행복감이 커질 수가 있거든요. 분자를 줄이는 방법은 뭐 어떻게 보면 어렵다고 할 수도 있고 결국에 자기 자신의 마음인 것 같아요. 마음을 어떻게 가지느냐. 그래서 불교에서 이제 뭐 불교에서 스님들께서 말씀하시기를 뭐 마음을 비워라, 뭘 비워라, 에? 집착을 버려라, 욕심을 버려라, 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분모를 줄이는 거예요. 분모를 줄이게 되면은 행복해질 수가 있습니다. 분모를 줄이게 되면 행복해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그 지금 젊은 사람이라든지 청소년들은 분자를 늘리기는 이제 우리가 굉장히 선진국 수준에 와가지고 분자를 늘리기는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이 부분을 늘리기는 굉장히 힘들고 이 분수의 아랫부분, 분모 부분을 줄이는 노력을 마음 공부를 많이 해가지고 해야만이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습니다. 분모를 좀 줄이세요. 욕심을 줄이고 탐욕을 줄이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분모가 줄어들면서 행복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지금 전 세계에 보면은 선진국 대열에 뛰어 들었고 굉장히 잘 사는 나라에 들어갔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 우리나라 사람은 굉장히 부러워합니다. 실제로 부러운데 정작 우리나라 안에 있는 사람들은 뭐 불만이 많고 뭐 불행하다고 그러고 뭐 야단 법석이에요. 야단 법석인데, 자, 우리가 한번 잘 생각해 봅시다. 스리랑카나 뭐 부탄이나 네팔이나 뭐 이렇게 어려운 나라도, 아프리카 뭐 어려운 나라도 굉장히 많아요. 그 나라 사람들 이렇게 뭐냐면 이렇게 텔레비전이라든지 유튜브 동영상이라든지 이렇게 보면은 정말 열악한 환경에 생활합니다. 그런데도 그 열악한 환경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행복하게 생활을 해요. 그렇다면은 그 사람들은 그 객관적으로 봤을 때 우리보다 못 사니까, 못 살고 열악한 환경에 있으니까 불행해야 될 텐데, 그 친구들은 웃고 걱정이 없고 아주 쾌활하게 생활합니다. 그리고 행복하다고 그래요. 실제로 부탄 같은 경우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그런 말인데 자기들은 굉장히 행복하다는 거예요. 저게 말이 되나? 그런데 본인이 행복하다면 행복한 겁니다. 잘 살든 못 살든 그건 관계없어요. 그 결국에는 행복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한 거고, 불행하다고 생각하면 불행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냥 속으로, 그러니까 자꾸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이거를 반복해서 계속 되뇌으면은 어느 순간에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행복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씨가 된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자기가 스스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한 거예요. 행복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웃겨야 웃는 게 아니라 웃으니까 뭐냐면 웃는 기분이 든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순서를 뒤바꾸더라도 결과는 같다는 거죠. 그러니까 마음을 좀 더 행복하다고 자꾸 자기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그러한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저는 매일 행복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남하고 비교할 것도 없고 내 자신이 스스로 행복하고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이 세상 모든 것이 감사하고 모든 것이 뭐냐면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저는 가만히 앉아 있어도 행복하다고 행복감이 밀려옵니다. 그것이 행복이죠. 누가 뭐 행복을 뭐 나한테 주고 뺏어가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행복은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내가 행복하다면 행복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뭐냐면은 건강은 물론 조건들이 있고 그렇지만 행복이라는 것은 주관적인 것 같아요. 행복은 주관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한 겁니다.
누가 뭐래든 그건 관계없어요. 내가 행복하다는데 다른 사람 너 불행하다고 자꾸 이야기해본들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그거는 뭐 지 생각이지 내 생각이 아닌 거예요. 내가 행복하다면 행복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여러분들하고 제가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게 건강과 행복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리는데, 꼭 제가 생각하는 것이 정답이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냥 참고사항으로 들어주시고, 여러분들이 그거를 전제로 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건강을 어떻게 챙겨야 될 것인가, 그 다음에 행복은 어떻게 해서 추구해야 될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각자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제가 나름대로 생각하는 건강과 행복에 대한 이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꼭 제 이야기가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염두에 두십시오. 그냥 저 친구가 하는 이야기는 참고사항이다, 이렇게 들어주시고, 각자 개인이 본인이 본인에 맞게 삶을 설계하시고 건강도 설계하시고 행복도 설계하셔서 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가장 바람직한 거예요. 각자 각 개인은 뭐냐면은 자기 인생은 자기가 결정해서 살아가는 자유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구의 간섭도 필요 없어요. 본인이 결정해서 본인이 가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삶을 존중해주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 다른 사람을 존엄을 지켜주고 존중해주고 자유를 존중해주고 이렇게 해서 타인을 인정하는 그러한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뭐 좀 늦게나마 알았지만 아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덕목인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을 존중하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식이 되더라도 존중을 해줘야 되고 항상 우리는 타인을 존중해줘야 돼요. 그렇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서로 공존을 하면서 아름다운 사이를 만들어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오늘은 제 뭐 짧은 소견이긴 하지만 제 생각을, 건강과 행복에 대한 생각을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호는 소중한 나, 건강한 행복. 감사합니다.